2015년부터 새마을부녀회와 바르게살기 협의회 공동으로 소외계층을 위한 김장김치 담그기로 따뜻한 나눔 행사를 개최해왔습니다. 어려운 주민들과 함께 나눔의 정을 느끼고자 개최돼 추운 날씨 속에서도 마음만큼은 따뜻했는데요. 지난 23일 마포 농수산물 시장에서 마포구 새마을부녀회와 바르게살기운동 마포구 협의회 주관 사랑의 김장김치 담그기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23일 마포 농수산물시장 주차장에서 마포구 새마을부녀회와 바르게살기운동 마포구 협의회 공동주관 사랑의 김장김치 나눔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매년 새마을부녀회와 바르게살기협의회에서는 소외계층을 위한 김장 담그기 행사를 각각 주관해왔습니다. 작년인 2015년부터 두 단체 공동으로 김장김치 담그기로 따뜻한 나눔 행사를 개최해 더 많은 어려운 주민들과 함께 나눔의 정을 잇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는 새마을부녀회원 및 바르게살기운동회원 250여 명과 결혼 이주 여성들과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해 총 6,000kg의 김장김치를 만들고 포장했습니다. 이후 기초생활수급자, 다문화 가정, 북한 이탈 주민 등 도움의 손길이 절실히 필요한 이웃들에게 나눠줬습니다. 특히 다문화 가정도 참여해 우리의 김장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주민들이 김장김치 체험활동을 할 수 있어 더욱 의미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나는 데 이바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